Hi, 오늘 영상은 보헤미안서울 첫 번째 팬츠입니다. 제가 이거는 블로그에서도 포스팅할 때 나 이거 살 거야 라고 했던 바지인데요. 제가 문의를 해본 결과 스판이 일 퍼센트 있다고 해가지고 잘 늘어난다고 해서 구매한 거고요. 우선 생각보다 조금 얇은 재질이라서 좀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우선 입어봐야 될 것 같아서 좀 아직 잘 모르겠고요. 기본적으로 여기 데미지 들어간 거나 색감이나 이런 게 제 스타일이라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도 다 이게 예쁘다고 생각하는지 품절이 빨리 됐더라고요. 저는 L 사이즈 구매했고 흑청이라서 저는 이런 색깔이 없거든요. 고양이 키워가지고 털 날릴까봐 검은 색깔 바지를 일부러 안 사는데 정말 큰 맘 먹고 구매한 흑청 바지입니다. 근데 색깔이 날씬하게 보일 것 같아서 좀 만족스럽고요. 여름에도 입을 정도로 얇은 두께가 또 이것 또한 마음에 드는데 다리가 얇으신 분들은 좀 헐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엄청 늘렸거든요. 근데 좀 약간 엉덩이 찌부시킨다는 느낌? 이라, 이런 게 들어가지고 맞을랑 말랑 하는데 살짝 작거든요? 그래서 좀 늘려서 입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배가 좀 부어서 안 맞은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품을 거긴 한데 너무 힘겨워요. 살 많이 빼서 입어야 될 것 같고요. 내가 다리가 짧은 건가? 하여튼 엄청 길어요. 근데 이게 짧았으면 이상했을 것 같아요. 이번에 reorder 하길래 바로 구매한 제품인데요. 예전에 제가 이 색깔 말고 블루 샀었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몇 년 전 얘기입니다. 지금보다 사이즈가 작게 나올 때 구매해서 잠그면 엉덩이 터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당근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구매했을 때는 이 센티미터가 늘어나서 구매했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판이 일 퍼센트가 들어가서 좀 넉넉할까? 라는 생각으로 구매했습니다. 하지만 사이즈상으로는 제 골반에는 맞지 않는 사이즈고요. 만약에 이번에 입어보고 안 맞으면 환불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너무 유명해서 다른 곳에서 많이 보셨겠죠? <laughs> 하여튼 저는 이것도 L 사이즈 구매했고요. 이게 베이직으로 사기가 좀 좋은 것 같은 게 다른 바지에 비해서 좀 저렴한 편이라 그냥 가볍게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
얘는 더 안 맞는 느낌? 아, 얘는 진짜 조졌는데? 얘는 진짜 안 맞아요. 얘는 늘려도 소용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? 이제 아까 바지는 여기까지였거든요? 근데 얘는 아예 골반으로 내려가니까 아예 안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플노팔 바지랑 비교해봤는데 제가 지금 살이 쪄서 플노팔 바지 이 사이즈도 좀 작거든요? 근데 플노팔 바지가 한 이 정도 커요, 이 정도. 근데 지금 제가 살이 너무 쪄서 플노팔 바지도 안 잠기는 거예요. 원래 여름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딱 잠기는데, 아니면 내가 엉덩이 운동을 해서 그런가? 왜 안 맞지? 지금 이거 한창 입을 때보다는 한 오, 오에서 칠 킬로그램 찐 것 같긴 하거든요? <laughs> 고민을 좀 해봐야겠, 해봐야겠습니다. 제가 살 빠졌을 때 몸무게를 생각해야 되니까 지금 겨울마다 원래 벌크업을 하거든요. 음. 다음은 티셔츠인데요. 제가 이거 살까 말까 하다가 아, 뭔가 바로 품절될 것 같은 그런 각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차콜 색깔 구매했고요. 저는 보헤미안서울 차콜 색깔 있어서 그래서 고민한 건데 이거는 애초에 다르기도 하고 혹시 제 얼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시스루입니다. 그래서 여름에 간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그 요즘에 이렇게 해가지고 나시로 입는 거 아시나요? 하여튼 그런 방식으로 입어도 좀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이게 제가 왜 좋다고 생각했냐면 그 비키니에다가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 시스루니까 속옷 살짝 보이게 해서 입으면은 좀 예쁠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. 그 보헤미안서울 인스타 들어가 보면은 예시같이 입은 사람들 많이 있는데 다 예쁘더라고요. 근데 다 날씬해서 예쁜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좀 들긴 했는데 저도 살 뺄 거니까 구매했습니다.
보헴서 인스타나 인스스 보면은 입은 착샷 많은데요. 다들 헐렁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팔뚝살이 너무 많아서 딱 맞고요. 날씬하신 분들은 클 것 같습니다.
다음. 이번에 이것도 시스루. 사실 이걸 구매할 생각이 없었어요. 근데 제가 띄워놓은 사진 있잖아요. 이게 사사 사이즈만 추천하고 스판이 아예 없다는 거예요. 전 이것만 보고 위시에 적어놨는데, 근데 상세 페이지 읽길 잘한 게 사고 나서 봤으면 어쩔 뻔했어 하고 아 진짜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이거 한번 냅다 질러봤습니다. 근데 인스타에 올라온 사진 보니까 어, 꽤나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라는 생각이 드는 느낌? 근데 가격대가 좀 있다는 점이 아쉽지만 그래도 디테일 면에서 이런 빵꾸난 거? <laughs> 그리고 이런 스트랩? 이것도 좀 포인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원래는 더 구매하고 싶었던 셋업이 있었는데 고민하는 사이에 품절돼 버려서 뭐 무신사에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 무신사에 올라오면 바로 광클해서 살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새끈바리.
내 뱃살은 무시해줘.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 제일 추천해요. 완전 예뻐요. 진짜. 디테일도 옷 입을 때 살짝 여기로 빠져나왔거든요. 그런 거 말고는 아주 완벽한 옷이고요. 여름에도 입을 만한 그런 옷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진짜 한 달 있다가 살 쪽 빼서 룩북 찍을 테니까 진짜 잠깐 구독 잠깐만 해놓으세요. 잠깐만. 한 달만 해놓고 안 빼면 구독 취소해. 진짜 저 살 잘 빼거든요. 한 달 있다가 룩북 그때 올릴 테니까 그때는 날씬해서 돌아올게요. 안녕. 왜 또 보러 와줘잉? 뭐.